어쨌든 이번 판에 유성을 든 이유는 음, 이번 판에 유성을 든 이유는 일단 제가 멍 때리다가 안 바꾼 것도 있지만 트런들이라서 조금 다가가기 힘든 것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미리 때려놓으려고 하는 거예요. 트런들이 이제 접, 이제 접근해가지고 호응을 하는 그런 챔프들이기 때문에 멀리서 최대한 이득 챙기려고 일단 들어봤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오샹. 오. 오호. 일로 오겠지? 위로 오나? 어, 잠깐만요. 야, 이거 너무 센데요? 저 죽겠는데요 지금? 아닌가요? 어, 살았네? 음, 애쉬 세다. 아, 야, 속박 안 맞았다, 씨. 오, 야, 신지드 왔네? 근데 bottom 천천히 해도 육 렙 되면 내가 쟤들 둘 다 녹임. 괜찮, 괜찮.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안 되지. 응, 안 되지, 안 되지. 말했죠? 이거 원딜부터 노리면 질 수가 없어. 이거 드시고 가시지. 금방 칠 것 같은데. 안 드셔? 어쩔 수 없지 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bottom 무조건 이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Bottom 무조건 이김. 음, 믿으라고. 나만 믿으라고. 어, 이길 수 있다고. 일단 트런들 위에 올라왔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것도 다 지워주시고. 아, 왜 안 먹어? 아, 이거 올라가지고 좀 뭐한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씨, 와드 왜 이렇게 많이 깔아놨어? 아, 이거 그냥 가면 조금 위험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잠깐! 야, 미포가 왜 죽냐? 아, 내가 킬 다 먹었구나. <laughs> 메펀네, 왜 죽었어?
당했습니다.
아깝네. 어, 야, 니가 죽으면 안 되지. 야, 코어 차이가. 눈물이 있어서 졌네. 당당해야 이긴다. 울지 마라. 그것이 롤이다. 오, 깜짝아, 씨.
아이 밀어. 몰라. 무지성으로 밀어버려. 일단 트런들 안 보이고가 아니라 죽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서포트한테 어 궁극기랑 어 스킬이랑 다 빼면은 죽어야지. 그렇습니까? 아 근데 미포는 왜 자꾸 죽어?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미포님 그만 죽어야 해요. 저 없을 때는 조금 사려주셈. 이 대일이었으면 잘했네. 아이 뭘 삐져요. 팩트인데 왜 죽어 그러게. 분명 오든 말든 빼야지. 깜짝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지렸다 인정? 이거 먹고 있을 것 같은데? 아 먹고 갔네 벌써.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
리신 왜 저기 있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살할라 그러나? 어디 가는 거지? 잡겠지? 진짜 못 잡는 거 아니지? 아 다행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씨. 한참을 쳐다보고 있었네. 부서지려나?
다른 놈이 왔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맞을 수 있었는데 아쉽다. 나이스! 못 잡나? 아, 아깝다. 까비. 음. 과감하게 차뿌라. 어, 잠, 어. 나이스!
적을 처치.
안 되지, 친구야. 되겠니? 어? 이거 근데 리신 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괜찮나? 이렇게 치기만 해도. 오, 나이스! 좋아요. 이런 게 서포 차이 아니겠어? 이제 와드석도 사줍시다. 잘 컸다. 굉장히 잘 성장을 했어요. 이제 십삼 레벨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효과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다음 템은 바로 조냐 사주시고 안전을 위해서 와드 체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기지? 이거 바로 bottom 봐준다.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
와, 나이스! 요네! 그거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
허허, 겁나 아프지? 신지드. 어, 나오지 못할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뽑으면 나와 보시든가. 어.
호호, 방당 백. 백십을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아, 이거 잭스 잡을걸. 잡을 수 있었는데. 나와봐! 오, 나와봐, 이 자식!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야, 이거 나 맞았는데? 나와봐! 어! 나와봐, 이 자식들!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개 하드캐리 했다. 바로 딜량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파트너인 미스포춘 주고. 딜량은 요렇게로 나왔습니다. 매번 싸울 때마다 나 있었으면은 딜량 이거보다는 더 넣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좋습니다. 다음 판으로 가보도록 할게요.